제가 이제 오늘 말씀 받으면서 이런 질문을 하고 싶어요. 오늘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제가 이제 설명을 다음에 안 할 거예요. 리바이벌 안 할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 자, 오늘 주제가 뭐예요? 총 주제가 하나, 둘, 셋. 다시 시작. 아, 맞습니다. 빛의 망대를 만들자. 자, 이 단어 이제는 알겠죠? 빛의 망대. 근데 빛의 망대를 만들라 해놓고 내용이 굉장히 어때요? 다양하죠? 그럼 여기서 헷갈리는 거야. 그 무슨 망대가 뭐, 어떻게 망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망대가 그 상황 따라서 위치 따라서 국가 따라서 종류가 다양한 게 망대입니다. 어떤 때는 콘크리트도 만들고 아프리카 같은 데는 그냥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만들거나 돌로 만들고, 그렇죠? 망대는 해안가 망대, 평화의 망대, 평지의 망대, 망대 종류는 다양한 거예요. 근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뭐죠? 적을 막아내고 또 지켜야 할 내 조국과 가족을 지켜야 할 살리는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해요. 목적이 분명해요. 흑암을 막아내는 것과 내가 살려야 할 대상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게 망대입니다. 자, 그렇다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보면은 요게벳이라는 사람이 만든 망대는 어떤 망대일까요? 그 시대에 기도라는 걸 통해서 기도의 망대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기도요? 이 민족을 살려야 할, 그죠? 이 민족을 살려야 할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이 요게벳이 알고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들을 하나 살려야지라는 게 아니에요. 요게벳이 본 건 민족을 봤어요. 한나도 민족을 보고 기도했어요. 그러면 그것도 망대예요. 기도의 망대. 이해되세요? 망대의 이제 내용이 다양하게 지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민족 살려야 되겠다. 이 생각만 해도 그 사람은 이미 망대로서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파수꾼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아무 생각 없어. 그럼 이 사람은 아무런 망대를 만든 게 아니에요. 망대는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전도자가 뭐예요? 망대를 만드는 게 전도자예요. 일반 성도와 우리의 차이점을 말하라 그러면 복음을 아냐 모르냐의 차이, 이것도 물론 자세히 들어가면 있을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관심을 어디에 두느냐. 보세요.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입을까, 먹고 마시고 입을까, 이 생각만 한다. 이 사람 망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의 나라와 의를 이루고 싶다. 그럼 이 사람은 망대를 만든 사람이에요.
기도의 망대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우리 가문을 살려야 되겠다. 우리 교회를 살려야 되겠다. 이 민족을 살려야 되겠다. 후대를 통해 미래를 살려야 되겠다. 세계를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가 없는가? 그 생각이 전혀 없다. 그럼 이 사람은 망대가 없는 거예요. 의외로요, 아무 생각 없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게 뭐 망대가 없는 거야. 망대를 만들어야 돼요. 한나도 망대가 없다가 만든 거예요. 아, 나실인 언약 딱 잡고 이 민족을 살릴 지도자가 필요하겠구나. 두 번째는 뭐냐면 제자. 두 번째 제자예요. 요게벳도 모세를 단순히 내 아들로 보지 않고 이 시대 민족을 해결할, 시대 재앙을 해결할 제자의 관점으로 보고 키운 거예요. 그게 망대예요. 사람을 세워라. 제자를 세워라. 제자 운동을 펼쳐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예를 들면 루디아 같은 경우는 바울을 보면서, 야, 루디아는 이스라엘이라는 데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루디아 자체가 이방인이니까. 루디아는 뭘 봤을까요? 로마를 보고 세계를 살려야 되는데 이 복음이 답이구나. 그래서 세계복음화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관점을 가진 게 루디아. 그러니까 루디아도 바울을 내 집에 유하라는 거예요. 이 전도자와 함께 세계복음화 하고 싶다. 그럼 이 집이 망대가 되었고 루디아가 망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망대는 다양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어느 하나를 설명하면 헷갈리는 거예요. 어떤 때는 기도라고 했다가 어떤 때는 뭐, 도대체 이게 뭐가 망대? 자꾸 우리 답을, 우리는 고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때 맨날 4개 중에 하나 골라시오. 답이 꼭 하나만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laughs> 그러니까 이거 말씀 들으면서도 망대가 딱 하나만 망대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종류가 많고 막 이렇게 내용이 다양해. 아닙니다. 요즘은 바뀌었어요. 그죠? 답을 다 고르시오. <laughs> 답이 3개 나올 때 있고 4개 나올 때 있고 2개 나올 때 있고. 다양한 망대입니다. 이해가 됐어요? 또 하나는 뭐예요? 또 망대는 어떤 망대예요? 세계 살릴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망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다락방을 한다. 그것도 망대예요. 다락방 시작한다. 그러면 이 망대를 다 만들려는 거예요. 누구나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연약한 한 사람이 시작했는데 이게 나중에 세계를 바꾸는 망대가 될지 누가 알았겠냐. 그러니까 우리 시작은 내가 기도하고 또 내가 작은 다락방하고 제자 세우는 일을 했는데 이게 전 세계를 바꾸는 일일 줄 누가 알았겠냐. 이런 의미로서의 망대인 거예요. 좀 이해, 이제 망대란 말이 이해되세요?
그래서 재앙 막는 망대, 교회 살리는 망대, 그 다음에 후대 살리는 망대인데 그 내용은 뭐다? 빛이라는 거예요. 그 빛은 뭐예요? 복음으로 살릴 수 있다. 그러니까 복음으로 재앙 막고 복음으로 교회 살리고 복음으로 후대 살릴 수 있다. 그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 우리에게 무기, 최고의 무기는 뭐예요? 보초가, 초병이 그 어떤 적을 막는 그 망대에서 가지고 있는 무기가 총이든지 칼이든지 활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서의 무기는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이란 무기로 이 시대의 재앙을 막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망대라는 게 굉장히 다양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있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교사는 교사로서의 망대를 만들어야 되고, 중직자는 중직자로서의 망대를 만들어야 되고, 다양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면 지금 아르메니아 사역하는 거죠. 그것도 우리에게 망대예요. 237 망대예요. 그죠? 우리가 거기에 OMC 선교팀을 만들어서 헌신하는 거 있죠. 이게 다 망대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에 참여하는 것이 다 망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그 주일학교 아이들도 다 참여시키세요. OMC에 아이들 그 뭐 10,000원씩 하는 건데, 그게 왜냐하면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안 하면 기도 안 해요. 그래서 망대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겐 그게 망대예요. 이해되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너 그거 하라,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그 아이에게는, 그 아이의 수준에서는 처음으로 아, 내가 아르메니아라는 나라를 그리고 집에서 헌금만 하라고 하지 말고, 야, 우리 아르메니아 나라 역사 공부만 하자. 아이들한테 그거 해보세요. 너 10,000원씩 이제 우리 헌심하고, 우리 오늘부터 아르메니아 나라 우리 헌금하니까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나라가 지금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거 한번 보자. 그래서요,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가지고 우리 발표해봐라, 준비해봐라. 그거 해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세계를 보는 눈이 확 달라진다니까요. 아, 이게 우리가 이런 일을 하는 거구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 망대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12사도들이 전부 다 복음 전하다 순교했거든요. 그런데 그 복음 전하다 순교했던 현장들이 사실 그들이 그곳에 다 망대를 세우려고 가서 하다가 죽은 거잖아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보는 거예요. 야, 그때는 복음 때문에 이렇게 순교를 다 했구나. 오늘 우리가 뭐 순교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들도 이 복음을 위해서 이 정도 헌신을 할 수 있지 않냐. 목숨을 내라는 것도 아닌데 그 아이들한테 그런 걸 가지고 기도하게 하고 그게 하나의 망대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부모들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망대가 뭔지도 모르지. 이 단어만 나오면 아, 뭐지 저게. 그리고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 하나도 이게 다. 그냥 헌금만 더 내라는 얘기인가 이렇게만 이해하는 거예요. 참 답답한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은 보면요, 유대인들은 그 무슨 행동을 할 때 의미와 그것을 해야 할 이유를 굉장히 많이 포럼한다고 그러잖아요. 이번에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유대인들은 이 포럼 문화가 어마어마하다고, 대학부터. 이번에 로렌스 목사님도 그분이 우연히 이제 우리 나성종 목사님 오늘 또 같이 얘기했었어요. 그 카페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얘기하더라고. 로렌스 목사가 사업을 할 때 유대인 회사에 들어가서 유대인들 그 관리하는 그 뭐였대요. 그 중직 뭐 중요한 그 뭐로 있었대요. 중간 간부로. 근데 유대인들하고 회의하는데 공통점이 하나 있대요. 유대인들은요, 계속 그 어떤 그 프로젝트를 주면 그걸 계속 포럼한대요. 그래서 어떤 때 답답하더래요. 한국 사람이니까. 아, 우리는 빨리 그냥 딱 명령하면 그냥 네 하고 그냥 하고 먹고 안 되면 안 하면 책임 묻고 그러는데 이것들은 그냥 계속 묻는데 이걸 왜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어떤 때는 막 일주일 내내 회의를 하더라는 게 그 프로젝트를 놓고 일주일 내내 해서 딱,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것이 결론 났어라고 결론 나는 날부터 밤을 새가면서 일을 하는데 그 속도감과 결과물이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 포럼을 기가 막히게 오래 하고 딱 결론이 나면 그 다음부터 밤을 새가면서 그걸 해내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뭘 하나 만들어내면 세계를 움직이는 물건이 나오는 거구나. 우리는 어떡하냐? 무조건 빨리. 그러면 나중에 보면 하자품이 한두 개가 아니야. 그러니까 경쟁이 안 되고 늘 문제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드러내는 거예요. 결과물만 보이려고. 결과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하나의 작품이 완전 작품이 명품이 되도록 만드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아이들하고 인생 명품을 만들어줘야 돼요. 뭘 하나 하더라도 계속 얘기하고 포럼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 애들이 야, 이거 이런 의미. 그래서 그건 부모의 몫이에요. 부모의 몫이. 명품을 만드냐 안 만드냐. 그러니까 이런 헌금이나 이런 것은 하나의 어떤 면에서 그 계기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냥 헌금해 헌금해. 그러면 애들 아, 이거 사당 사 먹을 것을 왜 자꾸 이거 하라고 이러면 이건 효과가 빵점이에요. 그게 아니라 왜 해야 되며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하는가. 그걸 가지고 계기를 가지고 계속 포럼하고 연구하고 같이 찾아보고 하란 말이에요. 부모님들. 여러분 그 치매도 안 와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치매 온다니까. 저 망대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왜냐? 망대라는 그 단어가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하는 게, 그러니까 다양한 거예요. 다양한 거. 어떤 게 기도의 망대, 제자 세우는 망대, 시스템 만드는 망대. 근데 뭐다? 이것은 정확한 이유가 있어요. 세상 나라, 흑암 나라를 염두에 둔 흑암을 막는 일이고 내가 지켜야 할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이것 때문에 망대가 필요한 것이다. 이런 전제 속에서 우리가 펼쳐가는 것이다. 자, 혹시 잘 모르겠다는 분 질문해 보세요. 예지 알겠어? 충분히 이해됐어? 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빛의 망대를 만들어 시대 재앙을 막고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